안녕하세요. 여러분 다들 들어오고 계신가요? <clears throat> 제가 들어온 이유는 네, 선포하러 왔습니다. 다들 많이 기다렸죠? 많이 생각하고 많이 기다렸, <laughs> 많이, 많이 기다렸대. <laughs> 많이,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해서 나왔어요, 여러분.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두둥실 같아요? <laughs> 두둥실. 여러분, 곧 선포합니다. 지금 할까요? 지금 해요? 얘기해? 지금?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, 그러면? 하지마. 아니야, 좀 더 얘기를 해야겠어. 좀 더 얘기하다가 얘기할게요. <clears throat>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계시니까. 여러분, 오늘 많이 추운데 뭐 하셨어요? 그리고 아까 그 고양이 그거 나 걸렸던데 어떻게 찾았는지. <clears throat> 여러분 뭐 했는지 다들 오늘 뭐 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무슨, 뭐 했어요 오늘? 라면 먹었어요? 전시회 보고 왔어요? 전시회 저도 갔다 왔어요. 전시회에 제가 갔다 올 제일 큰 이유는 제가 프로듀스 백일 할 때 꼈던 안경 있잖아요. 그거를 갖다 드렸어요. 그게 잘 전달됐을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지금 전시대인지는 잘 모르겠고, 그리고 그 네버 혼자 나와서 춤췄을 때 쓰-, 썼던 모자가 있었는데 그 모자를 제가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없어졌어. 그래서 그거는 못 들고 갔어요. 그래서 아, 모자는 못 들고 갔고 너무 아, 아쉽고 안경은 두고 갔거든요. 저 머-, 머리 많이 길렀죠. 그리고 머리가 다 끊겼어요.
여러분, 이월달 기대되나요? 저 지금 되게 설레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저 살쪘어요. 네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살찌고 있으니까. 아, 댓글 읽어야지. 뭐지, 뭐지? 뭐지, 뭐지? 아, 어, 너무 빨리 지나가서 안 보여. 여러분, 궁금하죠? 어떤 이름이 나올지. 제가 선포하면은 다들 좋아해 주실 거예요? 복근이요? 복근 없어졌어요. 죄송해요. 한번 했잖아요. <laughs> 힘들었어요. <laughs> 나 많이 먹는데. 아, 지금 이제 공개하면 되나? 이제 좀 많이 들어오신 것 같은데. 공식 색도 진짜 엄청 많이 고민했어요. 공식 색이 제일 어려웠어요. 아, 자, 일 분 뒤에 공개하겠습니다, 여러분. 다들 집중해주세요. 막 공개할 때 뭐 육십 초 후에 뭐, 뭐 공개됩니다. 뭐 광고 보고 오시죠. 이런 거 없습니다, 여러분. 네, 바로 공개합니다. 아, 육 분 되면 사십 초 뒤에 공개할게요, 여러분. 아, 이십 초 뒤에 공개할게요. 십오 초 남았습니다. 네, 여러분. 이제 공개하겠습니다. 구르미의 선포. 자, 공개합니다, 여러분. 구르미의 선포. 저의 팬덤명과 공식색. 자, 다 같이 하나, 둘, 셋 외쳐주시죠. 자, 하나, 둘, 셋! 아, 공식 팬카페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!